2020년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5세대 E클래스. 벤츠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024년부터는 일부 벤츠 차량들이 중국에서 조립돼서 들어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불순물이 끼지 않은 독일 생산 차량이라서 신뢰도가 확 다릅니다. W213 최종 모델입니다. E350 4MATIC 아방가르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차량 선택에 확실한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수입 프리미엄 중형 세단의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벤츠 E클래스 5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20년식부터 나왔었습니다. E350 4MATIC 아방가르드 한 대, E350 4MATIC AMG 라인, 이렇게 두 대를 각각 준비를 해봤습니다. 벤츠 E클래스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매를 했었었던 best selling car 중에 하나죠. BMW와 1, 2위 다툼을 엄청나게 했었었던 차량입니다. 이번에 2025년부터 새롭게 나오는 E클래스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앞부분 디자인이 저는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언제나 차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처음에 디자인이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아, 전에 디자인이 훨씬 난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다가도 시간이 많이 흘러서 1, 2년 또 지나고 나면 역시나 그 디자인이 눈에 익으니까 훨씬 이쁜 것 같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지금 보고 계신 2020년식 이 페이스리프트 E클래스가 제일 예쁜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두 대 다 키로수가 6만 킬로대 정도거든요. 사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구독자 2,000명이 되게 조금 부족하네요. 열심히 운영하겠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E350 4MATIC 아방가르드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판매 금액이 4,580만원, 연식은 2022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이 22년 4월 19일, 주행거리가 대략적으로 64,000km 정도 운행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앞모습이 이전의 E클래스랑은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조금 더 둥글둥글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뒷부분 테일라이트도 좀 넓어진 부분에서 좀 좁아진 그런 느낌으로 부분 변경되었고요. 실질적으로 실내는 크게 변한 건 없더라고요. 앞쪽을 보시면은 이 에어 인테이크 부분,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의 모습이 좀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요거는 AMG 라인이거든요. 다음 소개할 차량이고요. 에어 인테이크가 약간 더 스포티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차이가 느껴지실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휠의 모습도 조금은 달라요. 자, AMG 라인의 휠이고요. 자, 요거는 아방가르드의 휠입니다. 약간 스포크의 개수가 조금은 많이 차이가 나기도 하고, 역시나 디자인적인 부분으로는 AMG 라인이 조금 더 신경을 쓴 모습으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은 요거거든요. 그 마크, 브랜드가 가장 큰 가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엔진룸 부분입니다. 지금 연식이고 키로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당연히 누유나 이런 부분들은 없어야 되는 거고요. 와이드 콕핏으로 계기판 일렬로 쭉 늘어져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핸들의 모습이 약간 또 다릅니다. 네, 요 핸들의 모습 중점적으로 AMG 라인 차량은 잠자리 핸들이거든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보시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 센터 콘솔의 모습은 20년식 이전의 차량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그냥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칼럼식 기어봉 보실 수 있고 핸들의 모습입니다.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방가르드의 핸들의 모습은 이렇고요. 자, 사진 쭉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많이 봤었었던 벤츠의 실내입니다. 관리 상태는 당연히 좋아야 됩니다. 이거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끌고 가셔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이게 뒷자리인데 통풍 시트는 없다라고 봐야 되고 열선 시트 정도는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썬루프는 기본 사양이고요. Around view도 있네요. 네, 나쁘지 않은 옵션인 것 같아요. 웬만한 옵션들이 다 있다라는 게 여기 다 보이고 있죠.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자리 쪽에 통풍 시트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사이즈가 전통적으로 E클래스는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제가 확인해 본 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 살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 64,000km, 이거 동일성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어요. 네, 렌트 이력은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셔야 되고, 판금이 뒷문짝에 있습니다. 네, 요거 판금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쭉 내려가셔서 누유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있으면 안 되고, 뭐 점검자 의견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성능 점검 보험료는 32만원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전에 차 살 때 굉장히 고민했었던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셔서 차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거 AMG 라인입니다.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그릴의 모양이 조금 다르고요. 에어 인테이크의 모습도 약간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자체가 예전에 E클래스보다 조금 작은 느낌인가 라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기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둥글둥글 예뻐졌다라는 게 제가 보는 의견입니다. 후 쪽에 AMG 라인은 검정색으로 덮여있다라는 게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금액 차이가 조금 나요. 이거 5,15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연식도 한 단계 전인데 금액이 조금 더 있죠. 아무래도 AMG 라인이라는 좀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조금은 높은 거고요. 주행거리는 69,000km, 한 7만 km 정도 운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MG 라인 휠이 적용된 모습이어서 이게 조금 더 휠은 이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자, 엔진룸 직접 오셔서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실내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보고 계신데 우드가 굉장히 많이 쓰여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한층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때 나온 모델들은 카플레이나 이런 것들 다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핸들의 모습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잠자리 핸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보통 사람들이 선호하는 건 잠자리 핸들이에요. 그래서 계기판 동일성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칼럼식 기어봉, 몸을 감싸주는 이 버킷 시트 굉장히 편할 것처럼 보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 armrest라든지 요런데 버튼도 달려있고 좀 이러면은 좋을 것 같은데 뒷자리에는 특별한 거는 없다. 그리고 열선만 있다라는 거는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핸들 이렇게 보이네요. 잠자리 핸들 굉장히 예쁘죠. 네, 이 핸들이 솔직히 예쁜 거는 인정합니다. 내비게이션 패널, around view, 그다음에 뒷자리 열선, 자, 컨트롤 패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와이드 선루프, 전동 트렁크. 자, 아방가르드와의 큰 차이점을 보이는 게 요거입니다. 선루프가 완전히 조금 다르죠. AMG 라인이 훨씬 예쁘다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자, 성능 점검입니다. 주행거리 69,000km. 자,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굉장히 큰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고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누유되거나 이런 미세 누유 찍혀 있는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140만원짜리 내차 피해가 한 건 있었다라는 거 늘상 제가 말씀은 드리지만 요 140만원 정도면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금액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성능 점검 보면 한 26만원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라면은 어떤 차량이 더 나을 것 같으세요? <laughs> 5,150만 원이고요. 4,580만 원입니다. 거의 한 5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의 금액 갭은 가치가 좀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자, 이 정도 연식, 이 정도 키로수, 그리고 이 정도 금액이라면 지금이 타이밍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저희 찐차 아저씨는 1년에 2만 킬로까지 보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가장 좋은 조건에 신뢰감 드는 중고차 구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끝까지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